자, 이제 2016년 9월 교육청 고2 가형 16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도 잘 해석하면서 문제를 좀 풀어봐야 될 것 같고 역함수 나와 있으니까 얘를 어떻게 만들어줄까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함수 fx가 몇 차 함수입니까? 3차 함수예요. 역함수를 구하겠다는 생각은 좀 버려야 될 것 같아. 그런데 이 fx를 보니까 3분의 1 x제곱 플러스 a죠. 그죠? 그럼 얘는 어차피 증가하고 있는 함수입니다. 그러면 이때 요놈의 역함수가 있는데 원래 함수와 역함수와의 관계에서 얘는 어차피 증가함수니까 그 교점을 살펴본다 치면 누구와의 교점을 구하면 되겠다. Y는 x와의 교점을 구해주면 되겠다는 소리입니다. 자, 결국엔 fx가 증가함수야. 그러면 y는 fx, y는 fx. 자, 그 다음 y는 gx. 요놈과의 우리가 교점을 구한다 치면 결국에 우리는 누구와의 교점을 구하면 된다? Y는 fx랑 그 다음 y는 x. 요놈과의 교점을 구하더라도 역함수와의 교점과 일치할 거다. 이렇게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거 맞죠? 괜찮으니까지. 요놈의 뭘 구해주자? 교점을 구해준다. 자, 근데 문제 봐봐. 이때 문제를 보니까 교점이 몇 개 있어야 된다. 서로 다른 교점이 지금 이제 두 개가 존재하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교점이 서로 다른 게 몇 개 있어야 돼? 두 개 있어야 되지. 그럼 잘 봐. 내가 이걸 가지고 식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되겠죠. Fx는 x야. 이렇게요. 됐니까지? 그러면 요놈의 교점이 두 개라는 것은 이 방정식을 풀었을 때 우리는 이 실근이 몇 개 있어야 돼? 두 개 있어야 돼. 얘는 교점이 두 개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다. 서로 다른 실근이 몇 개 있다? 두 개 있다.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죠. 그런데 봐봐. Fx가 몇 차 함수지? 3차 함수지. 그럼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한 중근과 다른 한 실근을 가지죠. 다른 실근. 한 중근과 다른 실근 하나를 가지는 거야. 이때 우리가 어디에 주목하자? 중근이라는 표현에 주목하자. 결국에 하나의 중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접해야 되는 상황이고요. 결국 우리가 지금 이제 결론을 내려준다 치면 이거지. 자, 첫 번째, y는 x, 얘는 y는 fx의 뭐가 될 거다? 접선이 될 거다. 그렇게 해야지만 무슨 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중근이 생겨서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가 될 수 있으니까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y는 x라는 것이 접선이 되고요. 이때 이 접선의 기울기는 1이라고 고정된 거 맞지? 아, 접선의 기울기는 1이 됩니다.
접선의 기울기는 1이구나. 되니까지? 그럼 이거 풀면 되겠네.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으니까 우리는 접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보세요. F'x 미분해 주게 되면 얘는 지금 뭐가 될 거다? x제곱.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? 1이 돼야 돼. 그럼 두 가지잖아. X값이 1이 될 수도 있고 x값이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는 거 맞죠? 이렇게요. 됐니까지? 그럼 내가 봐봐. 여기에 3분의 1 x제곱 플러스 a 미정계수 관계면 좌표를 대입해가지고 a 값을 구해주면 돼. 근데 접점이 될 수 있는 좌표 몇 개야? 두 개인 거야. 자, 그러면 이걸 가지고 좀 더 가봅시다. 자, 세 번째 지나가서 첫 번째로 접점의 x좌표가 1이야. 접점의 x좌표가 1입니다. 1. 근데 잘 봐. Y는 x라는 것도 접선되는 거 맞죠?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이 접선도 누굴 지나가야 돼? 접점을 지나는 거야. 이 접선도 뭘 지난다고요? 접점을 지난다. 그럼 x좌표가 주어지면 이 x좌표를 여기 접선에 대입해서 접선의 y좌표를 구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접점의 좌표는 1,1이 됩니다. 그럼 또 봐봐. 이 접점이 1,1이 바로 또 누구를 지나가야 돼? 함수 위에 있는 점이니까 y는 3분의 1 x의 세제곱 플러스 a를 지나가는 거 맞죠? 대입합니다. 그러면 3분의 1 더하기 a 값이 1이니까 a 값은 3분의 2다라고 답이 만들어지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또 해보자. 두 번째, 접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라면, 자, 접점. 이 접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라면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거, 어차피 접점이라는 것은 접선도 지나가는 거니까 접점의 좌표를 구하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되죠. 그런데 요 놈도 지금 누구를 지나갈 거라고? 3차 함수를 지나가니까 y는 3분의 1의 x의 세제곱 플러스 a에다가 대입해 볼 수 있다고요. 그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a 값이 마이너스 1이라서 이때는 a 값이 얼마 나온다? 얘가 마이너스 3분의 2가 만들어지는 거 맞죠? 이때 a 값들의 곱을 구하자. 두 개를 곱해줄 거니까 답은 마이너스 9분의 4가 나오는구나. 이렇게 체크하고 지나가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. 어차피 접점의 좌표까지 구할 수 있어요. 왜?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으니까. 그런데 이 접점의 좌표라는 것은 접선도 지나갈 거고 함수 위에 있는 점이다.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될 것 같고, 함수 문제 풀 때 미정계수가 한 개 주어져 있지, 그치? A값만 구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때는 이 A를 구하기 위해서 뭐 하자? 좌표를 대입한다. 이런 생각으로 문제에 접근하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